정말 잘 배웠대. 어, 땄다.
이제는 이거 당황할 필요 없고. 안 됐지? 캐리가 안 되네. 그 지금 뛰어야 돼. 아니, 아니, 같이 못 주는 거지, 이걸 다 뛰라.
나이스!
얘들아 앉아 이제. 선생님 원래 이 감독
본선 대회 때 더 준비해.
안에 뛰는 친구들이 힘든데 선생님 하지 마세요.
아니, 부족하게 했네.
일단은 오늘
니 다 해놨고, 일단 리바운드 싸움 하면 안 되고.
빼고 빼고 빼고.
안 뛰어도 되는데, 안 뛰어도 되는데 장난하지 말고.
오!
아!
이십? 이십칠?
야, 나이스! 야, 앞에 옆에 있다, 옆에.
너 혼자 해, 혼자 해! 혼자 해! 잘했어!
됐어! 올려놓기만 해.
아, 뭐야, 두 개 못 찍었어. 아.
야, 우리 야, 인사하고, 신발 한번 분이랑 인사하고. 뭐야, 이거? 이거, 왜, 왜? 했어, 방금. 찍었어.
어, 아마.
뭐라, 뭐 했어?
구공슛, 저, 백보드 저 위쪽으로.
자, 민홍이 날개에서 봐야죠. 올라와야지, 민홍이 가드 본다며. 승환이 진짜 우석이 같다, 우석이.
침착해.
파울콜, 파울콜.
야, 신발, 신발. 야, 우석이 물 좀.
저희도 서브, 저희도 서브 할게요.
성민이랑. 성민아 잘했어.
민혁아, 너 한 골 넣자. 한 골 넣자고.
첫 경기 말고는 득점 안
한 골 넣자고.
누가 볼 받는 거야?
야, 일로 와, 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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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아, 제가 받는
야, 우성이 좀 뒤에 좀 줘봐. 민혁이, 민혁이.
아, 민혁아.
뭐, 까비.
아니, 한번 만들어주라니까, 장난이야.
민홍이 공격하고 저희가 수비를.
나이스! 나이스!
오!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천천히.
우성이한테 줘, 우성이한테.
우성이야!
자, 스탑! 스탑! 아!
아예 여기 싸우면 안 되지. 수가 앞에 있는데.
아, 걔는 근데 잡은 다음에 쏘는 습관이 있어서.
규민이?
응?
규민이?
응?
권씨가 제일 웃기네.
저 뭔데? 됐어. 다시 빼, 다시 빼.
야, 우성이, 우성이 현재 우성이.
오케이.
진짜 선수처럼 뻑.
이 사람 저번 주에 술 먹고 그 집하한 거 맞지?
왜?
저번 주랑 파울 경기 다른데.
아니다, 아니다. 아니, 좀 잘 보여준다. 어느, 어느 정도 보여주라. 시대회 때보다 훨씬 좋아. 시대회 때.
아, 나 뽑힌 거. 나 그 영상 봤는데.
어. 니 혼자. 아니, 걔한테
어, 너, 너 발톱 찔렸어, 안쪽으로.
너 진짜 운동하지 말고 회복에만 집중해 있어. 슛만 살짝 던지는 거야.
오케이.
몇 분 남았어? 저거 몇 분 남았어?
파이팅 운이.
아, 나 이거 풀어야겠다.
뭐야?
야, 장정이도 잘했고 산이도 잘했다.
아, 그러니까 이번 우리 다음 경기 알지 마지막에.
어.
거기서 이제 우리 경기
내 생각에 사식이.
내 생각에 장진이.
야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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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빼라 빼라 빼라.
이만한 키에
야,
결, 결국 메이드 시켜버리네.
그런 사람 있어?
학교예요?
세자 상고했고.
진짜요?
게다가 농구 농구 미국에서 농구 배우고 왔다. 어, 개 무섭겠다.
엄청 잘하겠네.
아니 그냥 뭐 그냥 밥을 생기고.
아니, 재혁이 보면 네 실력이랑.
야, 둘이 방금 날아가는 거 아니야? 샤킬 오닐이야.
아, 그, 어, 짜증나.
세상 상고? 세상 상고 이쁜 여자 많대.
정호야. 정원이 들어가라. 승한이랑 교체.
그, 화상무가 예쁜 여자 보러 간다는데,
세상 상고 이쁜 여자도 많다.
승한아.
이만하거든.
이만한 몸매야. 몸인데 몸빵이.
승현아, 일로 온나.
딱 내가 친다 이거 한번 날라가.
앉아봐, 앉아봐.
게다가 누구지? 이도 이면수야. 아, 현수.
그 형도 그 형도.
그 형 중학생이야.
저번에
걔랑 이면수랑 걔랑 농구했었는데 이면수 졌다. 이면수 형 제 아는 친구한테 지는데. 이면수 형 제 아는 친구한테 지는데. 어, 경지한테 졌잖아. 아, 현수 형 근데 잘한다. 힘 좋더라. 아, 현수 형이 이렇게 몇 번 농구 해봤거든. 일 대일은 별로, 아, 일 대일은 안 해봤는데. 그 형이 좀 빨라. 빠르고, 약간 선수 준비했으니까 그게 힘이 엄청 좋더라. 약간 민영이 많은데 힘이.
더 주고 싶어가지고 이러니까 이제 여기서 마무리합시다. 이제 그만하고.
몇 초 남았는데 왜 됐다.
됐다. 왜 들어왔어요, 저기?
야, 우성아 괜찮아.
네.
천천히 해.
저 봐라, 다들 지금 블락하고 싶어가지고. 지금.
아, 나도 조금만 더 잘했으면 블락인데.
근데 저, 저기서 잡으면은 블락 안 하고 다리 벌리고 점수만 딱 이러면 나갈 수가 없잖아. 그거만 해주면 끝이야.
맛을 알겠나?
만약 재혁이랑 태희가 해봐라. 어, 저기서 공 던져볼 거야. 상대를.
나 오늘 잘했, 잘했어.
조용히 해.
아, 두 개 빼고 다 넣었어. 아, 진짜 그 땀 냄새 나는 역겨운 걸로 때리지 마. 니가 해라, 니가 해라! 오!
주식이 너가 나한테 패스 넣고 말했어.
우리, 우리 팀 국제한테 오백 점 안 돼. 백십 점 넘겠다. 또 그냥 야, 칠 분으로 어떻게 해, 칠 분으로.